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가로수 그늘 아래 간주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35마디에 보시면은 E 마이너부터 시작되겠죠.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가로수 이렇게 되겠죠. 자, 첫 파트에서 35마디에서 E 마이너에서 6번 줄 1번 줄 3플랫 누르시고 6번과 동시에 그 다음에 3번 줄, 2번 줄, 그 다음에 1번 줄 10플랫, 10플랫, 8플랫, 16분음표예요. 다시 F로 돌아와서 약식으로 4번과 1번 동시에 F 약식 아시죠? 1, 2번 그 1, 2번 발에 3번 줄 2플랫, 4번 줄 3플랫 여기 F 1, 2, 3, 4만 자른 거예요. 4번, 1번 동시에 그 다음에 3번 줄, 2번 줄, 그 다음에 마지막에 8플랫까지, 그 다음에 1번 줄 7플랫하고 3번 줄 개방현 G의 루트, 그 다음에 5플랫, 3플랫, 그 다음에 4플랫 누르는데 이때 6번 줄 4플랫하고 누르시면 이게 E7 G 샵이 중간에 껴있죠. 근데 빠르게 껴있기 때문에 A 마이너 5번과 2번, 3번 줄 2번 다시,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3플랫 누르고 1번 줄 개방현, 그럼 D 마이너 4번과 1번, 3번 줄, 2번 줄, 1번 줄 12플랫, 그리고 10플랫 가면서 4번, 아니, 3번 줄과 G 1번 줄, 2번 줄 개방현, 다시 3번 줄, 그 다음에 1번 줄 7플랫, 5플랫, 그 다음에 C인데 1번 줄 3플랫을 추가한 거, 1번 새끼손가락으로 3번 줄, 2번 줄, 다시 또 개방현 놓고 빨리 여기서 하고 루트 무시하고 2번, 1번 줄 5플랫, 그 다음에 개방현 5플랫, 3플랫, 개방현, 2번 줄 1플랫, 그 다음에 F 약식인 F major 7 이런 모양 있죠. 4번 줄 3플랫, 1, 2, 3번 줄 5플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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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1번, 그 다음에 3번, 2번, 1번, 그 다음에 7플랫을 1번 줄 누르시고 3번 줄 개방현, 그 다음에 2번 줄 개방현, 3번 줄 개방현, 다시 5플랫, 7플랫 빠르게 1번 줄, 그 다음에 C 바레를 잡으시고 8플랫 하고 요거 하나만 잡으세요. 아니면 안 잡으셔도 돼요 사실은. 하고 8플랫 8플랫 6번 줄 1번 줄 1번 줄 12플랫 2번 줄 8플랫 그 다음에 F major 7 여기 4번 1번 3번 줄 2번 줄 그 다음에 1번 줄 7번 7플랫 8플랫 빠르게 그 다음에 5번 줄 9플랫 하고 1번 줄 10플랫 D on F 샵이에요. 그 다음에 이 상태 누르고 새끼손가락 띄고 8플랫 하고 3번 줄 9플랫 그 다음에 C on G 이렇게 C에서 이거 하나 띈 거 5번 줄 띄고 4번 줄이 root가 되죠. 대신 1번 줄 3플랫으로 음을 하나 추가하고 4번 줄 1번 줄 3번 줄 2번 줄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1, 2, 3 풀고 그 다음 D 마이너 4번 2번 2번 줄 개방현 1플랫 그 다음에 1번 줄은 6번 줄 3플랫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2번 줄 3플랫 누른 다음에 6번하고 3번 2번을 동시에 치면서 이걸로 새끼손가락으로 hammering을 하시면 돼요. trill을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요. 이렇게 하시면 가로수 이제 다시 한번 천천히 띄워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트릴도 좀 천천히 가로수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것으로 간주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